자, 여러분, 아, 지브이 팔십 쿠페입니다. 제가 지브이 팔십 쿠페 정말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았는데 드디어 이제 리뷰를 하게 됐으니까 해야 돼. 용기를 내서. 저는 쿠페형 에스유브이 중에 이렇게 못생긴 차는 처음 봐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쿠페형 에스유브이 엑스 식스, 뭐 지엘이 쿱 다 마찬가지예요. 걔네가 여기 있죠. 여기서부터 뒤쪽까지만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 A 필러의 시작부터가 달라. 그러니까 A 필러의 시작이 훨씬 더 각도가 이렇게 누워 있어요. 엑스 식스도 마찬가지고 지엘이 쿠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당연히 어, 지브이 팔십 쿠페도 처음에 컨셉 카로 나왔을 때 A 필러의 각도가 확 다르길래 오, 제대로 만들었나 보다 했는데 실차가 나와서 도로에서 봤는데 어쩜 저렇게 엉거주춤할 수가 없는 거야. 차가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지금 보니까 A pillar 각도가 그대로예요. 똑같아. 그래서 저는 여기서부터가 어, 이거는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그 기본이 안 돼 있다. 기본이. 엑스 식스 같은 경우에 보면은 운전석에 딱 타잖아요. 딱 타면은 지금 이 A 필러가 누워있는 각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앉아있을 때 이 운전자가 앞을 바라봤을 때 이 시야부터가 다르거든요. 그리고 앞유리 자체가 누워있다 보니까 이 최고 지점을 찍는 이 높이 자체가 더 낮아요. 더 낮다 보니까 뒤쪽으로 떨어질 때도 이렇게 갑자기 급격하게 훅 안 떨어져도 스무스하게 떨어지면서 굉장히 좀 예쁘고 날렵한 라인이 나오면서 어, 비로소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디자인이 완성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얘는 애초에 너무 높게 올라갔으니까 떨어질 때도 너무 급격해. 그리고 여기서 제가 봤을 때 어, 한 가지 더 문제가 있는데, 지엘이 쿱도 마찬가지고 엑스 식스도 마찬가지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이 우선시되는 차다 보니까 걔네 룸미러로 봤을 때 뒤에 시야 안 보여. 뒤에 잘 안 보여. 하지만 얘는 잘 보이긴 해요. 그런데 어, 설마 그것 때문에 그렇나 싶은데 가뜩이나 높은 데서 떨어지는데 이 엉덩이 자체도 많이 내려와 있거든요. 덕분에 리어 글라스가 아래까지 확장되면서 룸미러를 통해서 쿠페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뒤쪽 시야가 잘 확보되는 장점은 있기는 하지만, 전자식 룸미러까지 만들어 놓고 나는 그게 사실 뭐가 중요한 건가 잘 모르겠고, 결국에 덕분에 시야 확보는 잘 됐으나 예, 이 뒤쪽이 너무 너무 급격하게 그냥 이렇게 훅 떨어지면서 쿠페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어, 디자인에서 스포티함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게 어, 정말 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인데 어, 욕 많이 먹겠지?
궁금한 게 있어.
어.
사람들은 윤성로 디자인을 거른다 그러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흥분해서 하는 거야?
됐고, 자, 또치 감독을 뒷자리에 앉혀봐라라는 어, 요구사항이 있었는데 감독님 오랜만에 스펙 한 번 더 알려주세요.
백팔십일.
백팔십일.
어.
헤드룸은 어떤가요?
헤드룸 굉장히 괜찮아. 이 정도.
아, 괜찮아요?
어, 이게 최대한 세워져 있는 것 같은데, 어, 전혀 불편한.
뭐 불편함 모르겠고.
어,
다리는 어때요? 다리? 허벅지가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지탱이 되는 느낌이 있나요?
어, 그리고 여기 뚫려 있고,
어, 여기, 여기 이제 뚫려 있어서 발 넣고
어, 그리고 요거 최고.
뭐, 예, 예.
해봐야 돼? 각도 조절? 어, 이게 세 개만이 돼.
아, 그거 많이 되고.
어, 이게 엄청 많이 돼.
어.
자는 데 있어서 전혀 불편하지 않아.
아, 오케이.
어.
됐어요. 나오세요, 이제.
끝이야?
네. 자, 이제 타보면서 또 계속 말씀드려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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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메라 잠깐만 다시 켜줘. 나 오늘도 이거 안 하면 교영이가 진짜 나를 죽일지도 몰라. 자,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패딩은 제가 입고 있어서 그렇지 정말 이쁜 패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년, 이 년 전, 이 년 전 겨울에 겨울 에디션으로 네, 만든 패딩인데, 그때 당시에 제가 재고가 어설프게 남았는 거를 마저 다 안 팔고 창고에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교영이가 제발 저것 좀 갖다 치우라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판매했던 게 육만 구천이백 원. 자, 그런데 정확하게 삼만 원 날려서 삼만 구천이백 원에 판매합니다.
그, 그때 사신 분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때 사신 분들은 이미 너무 오래 지났고 올해, 올해 육만 구천이백 원에 이거를 몇 분이 구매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분들은 우리 교영이가 한 분 한 분 직접 연락드려서 지금 차액 환불 드린다고 합니다.
아, 그렇게까지? <laughs> 아, 나 진짜.
아, 그렇게 해야죠. 아, 나, 나 같으면 너무 기분 나쁠 것 같아서.
아, 그래?
예. 아니, 사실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금방 나갈 거고, 차에 그냥 집어 던져놨다가 요즘에 눈 많이 오잖아요. 눈 오고 그럴 때 밖에 막 나가서 차 밀어야 돼. 어, 아니면 눈 치워야 돼. 그럴 때 그 비싼 옷 입고 하기 좀 그렇잖아. 그럴 때 이런 거 하나씩 입고 하시기에 딱 괜찮은, 네, 또 잘 활용될 겁니다. 차 타보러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Motline입니다. 지브이 팔십 쿠페. 자, 이 윤성로의 디자인 취향은 믿고 걸으면 된다라는 어, 그 정설과도 같은 우리 Motline 채널의 이 바이블과도 같은 그런 문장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디자인 말씀을 드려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만, 어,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세상에 어떤 쿠페형 에스유브이가 윈도우 라인이 이렇게 뚱뚱합니까? 이 윈도우 라인의 비율이 완전 나야. 진짜로 짧고 뚱뚱해졌잖아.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옆에 윈도우 라인은 이래선 안 됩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어, 가격이고 뭐고 다 떠나서 저는 어, 디자인 때문에 안 삽니다. 자, 하지만 어, 누군가는 이 차의 디자인이 또 예뻐 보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어, 부득이하게 이 차를 사야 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아, 윤성로 쟤는 지브이 팔십 쿠페의 승차감이나 이런 뭐 출력이나 고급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렇게 느끼는구나 아, 라고 참고하시라고 한번 이번 편에서 쭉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지브이 팔십 이제 노멀 버전 어, 리뷰했던 영상이 있죠. 네, 그때 말씀드렸던 부분들의 좀 심화 버전으로 말씀드리는 것들도 좀 있을 거예요. 자, 일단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더니, 야, 그래도 스포츠 에스유브이인데 쿠페형 에스유브이인데 그래도 무게가 있는데, 야, 저 사 기통 선 넘는 거 아니냐, 사 기통 엔진 너무한 거 아니냐, 사 기통 괜찮냐, 이 점 오 터보 괜찮냐, 어, 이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는데, 자, 요거에 대한 결론은 괜찮다. 뭐 제 리뷰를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저는 현대기아의 요 이 점 오 터보 엔진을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완전 최신 버전의 모듈화된, 그리고 연료분사 타입도 직분사와 간접분사를 섞어서 알피엠에 따라서 섞어 쓰기도 하고 간접분사 혼자 쓰기만 하기도 하고 하는데, 요게 정말 이 저알피엠과 idling 시에 차량 안으로 들어오는 진동을 억제하는데 정말 정말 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차의 idling 시에 들어오는 진동이나 그리고 지금처럼 이천 초반 알피엠을 이렇게 쓱쓱 밀고 다닐 때는 이 차 도대체가 육 기통인지 사 기통인지 일반 사용자분들이라면 크게 눈치채지 못하실 거예요. 그 정도로 굉장히 좋은 정숙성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네시스 라인업들은 전부 다 엔브이에이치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저알피엠에서 간접분사만 쓰다가 지디아이 직분사 따다다다닥 소리나는 그 구간, 그 구간으로 넘어가지고 쏜다 하더라도 이 차량 안으로 굉장히 고알피엠으로 밀어붙여도 차량 안으로 들어오는 엔진 사운드는 정말 잘 봉인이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굉장히 좋은 정숙성을 만들어 준다는 건데, 자, 문제는 어, 현대기아가 만약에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을 독일 브랜드들처럼 진짜 부드럽게, 정말 조용하게, 정말 반응성도 좋게, 출력도 너무너무 좋고 악셀 response도 너무 좋고, 현대가 육 기통 가솔린을 그렇게 만들었더라면 이 엔진이 그렇게 좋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고급차는 육 기통 사세요 라는 말씀을 드렸을 텐데, 어, 현대기아의 그 브이식스가요 지 구십에 들어갔을 때는 그나마 괜찮거든요. 근데 지 구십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차종 지브이팔십, 지브이칠십, 그리고 뭐 현대기아에서는 뭐 케이 에잇, 뭐 그랜저 뭐 이런 데 들어간 차들 전부 다 좀 밟으면 아니, 부드러운 게 아니라 쇠 때리는 소리가 나가지고 굉장히 거슬리거든요. 앙 소리가 나요. 사 기통에서나 날 법한 소리가 나는데 얘보다 고알피엠에서 시끄러워요. 분명히 시끄러워요. 그래서 그게 엔진 자체의 문제인 것 같지는 않고 뭔가 브이식스 엔진을 modular 해가지고 컴팩트하게 만드는 과정 중에 배기라인 쪽에 무언가가 좀 미흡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배기 때리는 소리거든. 그건 분명히 배기 매니폴드 때릴 때 그 앙 하는 그 소리가 나는데, 저는 일단 그 소리가 첫 번째 너무 듣기 싫고, 그래 뭐 육 기통 고급차고 뭐 고알피엠 쓸 일 없어 그냥 저알피엠으로 다닌다라고 쳐 라고 했을 때는 또 문제가 뭐냐면 그 육 기통 저알피엠에서부터 나오는 풍부한 토크가 이 현대 파워텍 미션의 그 약간 아 뭔가 좀 굉장히 그, 그 동력 전달에 있어서 굉장히 좀 그 헐거운 그 느낌 때문에 그 부드러움은 부드러움대로 또 제대로 전달이 안 되고 조금 밟으려 그러면 또 훅 나가버리고, 그러니까 저알피엠에서 그냥 편안한 운전이 좀 힘들어요. 오로지 육 기통이라서 좋은 거는 시동 걸 때 그 육 기통인 느낌? 그리고 idling 시에 굳이 따지자면 얘보다 조금 더 진동이 없다는 거. 하지만 얘도 일반 사 기통들 같지는 않거든. 네. 듀얼 인젝션 사용하면서 얘도 사 기통임에도 저알피엠에서 idling 시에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네, 여러모로 지 팔십 때도 마찬가지고 E클래스보다 지 팔십이 좋다라고 했을 때 제가 굉장히 크게 한 꼭지 찝었던 게 또 이 이 점 오 터보 엔진이기도 했거든요. 자, 그리고 처음 출발할 때 오히려 이 파워텍 미션이 받아내주기에는 이 이 점 오 터보 정도의 출력이 딱 적당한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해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그 육 기통 삼 점 오 터보는 이렇게 부드럽게 후후후 불어가지고 이렇게 쑥 나가는 게 아니라 뭔가 엔진은 힘을 쓰는데 동력이 제대로 전달이 안 돼가지고 악셀을 살짝씩 더 밟게 되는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얘가 그냥 부드러운 운전에 좀 적합한 세팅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 차를 가지고 굳이 쏴야겠다라는 생각이 든다 하더라도 드라이브 모드 스포츠 놓고 밟아보면 이 잔 악셀 시의 response도 괜찮고요. 각 잡고 쏜다고 했을 때도 백. 뭐 엄청난 중력을 뒤로 받아가지고 어, 너무 빠르다라는 느낌은 당연히 없지만 사실 답답하지 않을 정도로 이런 언덕길에서도 한 백오십까지 그냥 안정적으로 올라가면은 그냥 좀 그 정도로 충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어, 엔진은 정말 마음에 든다. 항상 느끼지만 이 엔진이 들어간 현대기아 제네시스 차량은 어, 깐 적이 없습니다. 아, 이 차를 까고 있구나. 그러니까 엔진, 엔진만으로, 엔진만으로 깐 적이 없어, 정말로. 자, 그리고 스포츠 모드에서 악셀을 깊게 밟아보면 변속도 꽤나 빨라요. 자, downshift 한 번 더. Up, up. 물론 뭐 제트에프 팔 단이나 지엘이에 들어가 있는 벤츠 오토미션만큼의 그 정도로 빠른 속도는 물론 아니고 변속이 체결될 때 그 체결감이 느껴지는 것도 아니기는 하지만 어, 저는 사실 요 정도 출력을 안정적으로 전달해 준다, 그리고 요 정도의 반응 속도다라고 하면은 저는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자, 다만 어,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거는 이 차는 어, 쿠페형 에스유브이, 쿠페형 에스유브이. 그리고 이 쿠페형 에스유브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디자인에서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자, 실제로 비엠더블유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왜냐면 얘도 풀옵션 하면은 일억이거든요. 이제, 어, bmw 할인받고 나면은 비슷한 가격대가 나와버린단 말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감히 비교를 한번 해봅니다. 네, 비싸게 팔아줘가지고 고맙다. 이거 덕분에 비교를 할 수 있게 됐어. 자, bmw 엑스 파이브와 엑스 식스를 단지 디자인만 다른 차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서스펜션 geometry 세팅부터 시작해서 실제로 전혀 다른 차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탔을 때 A필러가 이렇게 누워가지고 오기 때문에 마치 탔을 때 내 시야는 높지만 스포츠카에 탄 것 같은 느낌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뒷자리에 탄 승객 같은 경우에는 이 B필러와 C필러도 옆으로 다 이렇게 누워 있어가지고 굉장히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낄 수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서스펜션 세팅도 달라요. 둘이 똑같은 삼십디에서도 다르고 사십아이나 오십아이에 올라가게 되면은 엑스 파이브에는 에어 서스펜션을 사용하고 엑스 식스에는 M 스포츠 서스, 더 본격적으로 달릴 수 있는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비엠더블유가 그냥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야, 야, 이 차 두 대는 컨셉이 완전히 다른 차야. 이걸 보여주는 거란 말이지. 벤츠도 마찬가지예요. 지엘이 쿠페 같은 경우에 에어 서스펜션을 사용하기는 하지만 훨씬 더 하드한 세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쿠페형 에스유브이라고 하는 거는 물론 아, 그 정답은 없겠지만 우리보다 먼저 쿠페형 에스유브이라는 이 세그먼트를 개척해가지고 지금 차를 만들고 있는 그 독일 브랜드들이 어떻게 해왔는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았을 때 이건 단지 디자인만 다른 차에서 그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차의 이런 powertrain의 세팅이 그냥 노멀 버전의 지브이팔십 쿠페에서는 어 그래 뭐 그냥 어, 에스유브이니까 뭐 어, 요 가격대에 딱 괜찮은 구성인 것 같다, 너무 좋다 라고 얘기할 수 있었을지 몰라도 여기에 와서는 저는 조금 더 조금은 더 그래도 어, 스포티한 주행에 걸맞는 변속의 느낌이나 무언가는 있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 가지 제가 이번에 굉장히 깜짝 놀란 게 있는데, 여기 설정에서 Active Sound Design을 강하게 해놓고 한번 들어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이 Active Sound Design이 정말 정말 그럴싸해졌어요. 진짜로. 한 삼, 사 년 전만 하더라도 현대기아의 이 가상 사운드는 진짜 완전히 엔진이랑 배기랑은 완벽하게 따로 노는, 진짜 옆에 사람이 누구라도 타 있다라고 하면은 어, 키기에 좀 창피할 수 있는 수준의 그 정도의 진짜 무슨 장난감 수준의 사운드를 보여줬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되게 괜찮아졌어요. 제가 아이오닉 파이브 엔의 그 가상 사운드 말씀드리면서 와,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왜 내연기관엔 적용을 안 하지? 했었는데, 예, 전체적으로 현대기아 제네시스에 들어가는 이 가상 사운드가 전체적으로 지금 다 좋아진 느낌이고, 특히나 고알피엠까지 안 간다 하더라도 저알피엠에서 그냥 뭐 이렇게 이천 알피엠에서 쓱 밀 때 들어보세요. 어. 지금 들리는 배기 사운드 이거 지금 가상 사운드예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이 차 처음 받았을 때 어? 그래도 쿠페형이라고 배기 사운드를 이렇게까지 잘 튜닝을 해놨나? 아, 라는 생각을 했는데 쪽팔리게. 네, 아무튼 가상 사운드가 정말 좋다는 거. 자, 그런데 이거는 뭐 쿠페형이라고 해가지고 좋아진 게 아니라 지금 페이스리프트에서 팔고 있는 지브이팔십 그냥 노멀 버전도, 네, 요거는 뭐 동일한 시스템이 들어가 있을 테니까, 네, 이게 딱히 뭐 이게 또 뭐 쿠페형만의 매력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powertrain에 있어서 쿠페형 에스유브이, 아 얘는 좀 스포티한 에스유브이야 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구석이 없어도 너무 없다. 사기통인 것도 괜찮아, 이 점 오도 괜찮아, 다 괜찮은데 어, 적어도 upshift 할 때만큼은 변속 충격이라도 좀 만들어 주던가, downshift가 normal 지브이팔십에 비해서는 조금 더 빨랐던가, 아니면 normal 지브이팔십 비해서 악셀 response가 좀 더 좋았던가 아, 라고 했으면은 모르겠는데 지금은 사실 네, 그런 게 전혀 느껴지지 않는 상태에서, 자, 제가 이전에 지브이에이티가 최초 출시됐을 때 타보고서 승차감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드렸습니다. 아, 이거 너무 딱딱하다. 야, 에어서스 이거 분명히 이거 넣으려고 계획했던 그런 좀 느낌이 있는데 lower arm에 이런 스프링이 들어가는 컵 사이즈나 이런 것들을 보면 야, 이거 에어스프링 넣으려고 만든 차인데 이거 갑자기 뺀 거 아니야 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그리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야, 이거 지브이팔십은 차 분명히 이게, 이게 럭셔리 컨셉 아니었냐, 이거 럭셔리 컨셉인데 일단은 승차감이 고급스럽고 볼 일이지 얘가 이렇게 하드할 필요가 있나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쨌든 승차감 더럽다 아, 라고 이제 네, 좀 까가지고 그 하필이면은 이게 까면 조회수가 잘 나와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아, 좀 저 새끼는 차를 까기만 한다라고 기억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어, 저희의 영상을 뜨문뜨문만 보시는 분들이라는 거, 네, 칭찬도 많이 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어, 지브이팔십 쿠페에 와서도 그 느낌은 그대로라는 거. 그리고 그거를 조금 더 심화해서 말씀을 드리면 방금 같은 요철을 지날 때 어, 정말 여전히 더럽다는 거. 자, 우리가 승차감이라는 거를 말할 때 어, 그 안에 정말 여러 가지 카테고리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지브이팔십도 지금 이런 길, 자, 두 바퀴 동시에 떴다 떨어졌다 떴다, 아, 예, 철렁철렁, 네, 이렇게 두 바퀴가 동시에 부드럽게 떴다가 떨어지는 저런 구간에서의 승차감은 좋아요. 물론 뭐 엑스파이브나 지엘이만큼의 승차감을 보여주는 건 당연히 아니지만 그래도 승차감이 안 좋다고 막 깔 수 있는 수준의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운전하는 도로는 생각보다 한쪽 바퀴만 요철을 혼자 치고 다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지금도 한쪽만 구궁, 여기도 구궁, 구궁, 구구궁, 전부 다 지금 한쪽만 치고 다닌 거거든. 일부러 밟은 게 아니라 요 짧은 구간 잠깐 지나면서 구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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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가 이렇게 생겨 먹었어. 어쩔 수 없어. 여기도 구궁 따당 저속. 네. 방금도 저게 뭐라고 차가 완전 울림통이 돼가지고 더덩 더덩 이런 진동을 만들어낸단 말이야. 그리고 자, 제가 지난 리뷰에서는 지브이팔십의 이 승차감을 그냥 딱딱하다라고만 표현을 드렸는데, 이거는 그냥 딱딱한 게 아니라 얘가 위아래로 딱딱하는 와중에 한쪽 바퀴만 요철을 이렇게 따닥하고 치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위아래로만 딱딱한 느낌이 아니라 위아래로 딱딱한 느낌이 나면서 좌우로 털리는 느낌이 나요. 미세하게. 이게 어 우리 요즘에 복원하고 있는 더블유 투투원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뒤에 subframe mount가 지금 다 터져 있거든요. Subframe mount가 오래돼가지고 다 이렇게 눌려가지고 터져 있단 말이에요. 그게 터지면 걔가 요철 지날 때 뒤 엉덩이가 좌우로 살짝 타닥 털리는 느낌이 나거든. 얘는 새 차가 그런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이게 위아래로만 진동이 빠박 들어오는 게 아니라 따닥 들어오는 거야. 따닥. 그러니까 그냥 위아래로만 따닥 하는 것도 불편해 죽겠는데 따닥 하면서 이렇게 흔들린다는 거지.
굳이 과장해서 보여주면. 그럼 뭐 또 그거를 굳이 왜 그렇게 과장하면서 보여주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아니 일억 가까운 돈을 내고 차를 사는데, 그리고 같은 가격에 엑스파이브랑 지엘이라는 대안이 있는데 뭐가 다른지는 알고 타야지. 걔네는 아니래. 자, 그래서 어, 요 맥락에 있어서 엑스파이브랑 지엘이랑 함께 좀 비교를 해본다라고 했을 때 엑스파이브는 정말 이 좌우로 털리는 느낌도 위아래로 크게 찍는 느낌도 없으면서 승차감과 이 그립을 함께 정말 잘 잡은 차량이라는 느낌이 타면 탈수록 든다면, 지엘이는 아무래도 엑스파이브에 비한다면 요철을 걸러내는 능력은 아직 좀 떨어져요. 그리고 아, 살짝 좀 차가 그 무거움이 느껴져요. 자, 그럼에도 그냥 하드하다는 거지 이렇게 좌우로 털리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을 만들어주지는 않았다라는 거고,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에는 특정 영역에서 지엘이보다도 또 더 승차감이 좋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이 요철을 밟을 때 딱딱함, 진짜 별거 아닌 맨홀 하나만 지나가도 구궁 소리와 함께 차가 좌우로 이렇게 털리는 것 같은, 그래서 뒷자리에 타 있는 사람들 보면은 머리가 계속 이렇게 돼. 그냥 아! 이게 아니라 아! 이거야. 그래서 진짜 어, 멀미 나거든요. 자, 근데 어, 이 지브이팔십 쿠페도 어, 지브이팔십 노멀 버전과 동일한 느낌을 가지고 있다네. 아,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 거 기준으로. 그리고 꼭 요철을 한쪽 바퀴만 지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방금처럼 이렇게 더덩 하면서 어, 조금이라도 높은 요철이 도로에 있다라고 하면은 그게 이렇게 차가 울림통이 돼가지고 이렇게 더덩 하면서 치고 올라오는데, 어, 이, 이런 것도 그렇고, 어, 제가 봤을 때는 현대가 아직 이 무거운 에스유브이의 승차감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가에 대한 노하우가 없는 게 아닌가 싶어요. 자, 요거 유명한 영상이라서 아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제가 지팔십이 E클래스보다 좋다. 야, 똑같은 돈이라면 지팔십이 벤츠를 그냥 발랐어. 승차감, powertrain, 실내 고급감 모든 면에 있어서. 어, 그렇게 했다가 굉장히 네, 또, 어, 그 논란이 됐던 그 영상 기억하실 텐데, 진짜예요. 현대가 지팔십은 정말 정말 잘 만들었거든요. 정말 정말. 지팔십 진짜 그 가격대에 그 독일산 세단들 타보세요. 그런 승차감 없어. 그리고 심지어 고속에서도 좀 쫀쫀해요. 에어 서스펜션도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진짜 두 마리 토끼를 잘 잡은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도대체가 이 높은 차만 오면은 기아 이브이나인 한없이 좌우로 뒤뚱뒤뚱거리지. 지브이팔십 얘는 이제 거의 이제 풀옵션 때리면은 일억인데 일억짜리 차 승차감이 이러면 안 돼요. 그리고 이게 일억짜리가 아니라 그냥 칠천만 원, 팔천만 원짜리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저 뒤쪽에서 올라오는 저 승차감은 진짜 불쾌한 거예요. 정말 너무 불쾌한 거예요. 이 터덩터덩거리는 거 좌우로 털리는 느낌은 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저는 칠, 팔천, 아니 심지어 오천이라도 나면 안 돼. 그리고 더 웃긴 거는 더 싸게 판매하는 팰리세이드 같은 차는 이렇게 터덩터덩 하는 느낌 없어. 제가 봤을 때 고성능차 세팅은 그 비어만이 오고 나서 정말 눈에 띄게 말도 안 되게 좋아져가지고 지금 네, N이라는 브랜드가 탄생했잖아요. 진짜 그 정도의 각오로 레인지 로버가 됐든 비엠더블유가 됐든 누구 하나 데리고 와야 된다고 봐. 이거는 이건 이대로 가면 안 된다고 봐 나는. 자, 물론 얘는 어, 쿠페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어, 이런 좀 하드한 느낌이, 제가 지브이팔십 노멀 버전에서는 야 이렇게 하드할 필요가 있냐, 차라리 승차감이 좋아야지 라고 얘기했던 이 하드한 느낌이 뭐 여기에 와서는 똑같은 느낌일지라도 어, 일정 부분은 오히려 조금 더 잘 어울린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이 하드한 느낌도 정말 그냥 딱딱한 느낌이지, 뭔가 이런 곳에서 스티어링을 급격하게 딱 집어넣었을 때 회두성까지 좋다거나 스티어링의 반응이 굉장히 좀 민첩하다거나 뭐 그런 느낌도 없거든요. 자, 스티어링 휠도 스포츠 에스유브이면 아무리 에스유브이라도 지금 뭐 이렇게 스티어링을 털어도 차가 싹싹싹싹싹싹 움직여야지. 차가 똑바로 가잖아 지금. 이렇게 차를 흔들어 죽겠는데 차가 똑바로 간다. 아무튼 그냥 딱딱할 뿐이지 어, 날렵하지 않다라는 거. 그래서 어, 이 부분도 좀, 네, 어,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고, 그리고 이거 자꾸 뭐 이런 얘기만 해가지고 죄송한데 요 디스플레이 하나로 합친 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제네시스 페이스리프트가 전부 다 성공적이었다라고 보거든요. 지브이팔십도 괜찮은데 특히나 지팔십 같은 경우에는 아 진짜 오랜만에 페이스리프트의 정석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드는 굉장히 좀 마음에 드는 페이스리프트였다고 생각을 하는데도 어, 요 실내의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바뀐 거는 너무 이거 야 우리 이런 쌈박한 한 줄 넣어줬다, 어, 우리 가격 좀 올려도 되지? 요거 하기 위해서 좀 너무 어거지로 디자인과는 좀 언밸런스하게 들어간 거 아닌가. 그 예를 들어서 비엠더블유도 이런 사례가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아이엑스에 들어가 있는 요 일자 디스플레이를 보면은 와우 그렇게 예뻐요. 그러니까 디스플레이가 여기 가운데 들어오고 말고를 다 떠나서 가운데 들어오는 건 솔직히 의미도 없고, 여기다가 무슨 정보를 넣을 수 있는 게 아닌 이상은 의미는 없다고 보고, 자 아이엑스 같은 경우에는 그 일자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서 처음부터 그에 맞는 대시보드 디자인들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어, 이 아이포 같은 차량 한번 보면요, 원래 그 옛날 구닥다리 디자인에 이그 디스플레이만 일자로 들어가 있는 모델들이 있어요. 난 걔네는 그렇게 이상할 수가 없더라고. 난 걔네는 너무 이상해. 근데 지금 얘가 딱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요 다음 세대의 제네시스가 되어서 요 일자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 거를 가정에 깔고 처음부터 디자인이 된다면 훨씬 분명히 예뻐지겠죠. 굉장히 쌈박해지겠지만 저는 네, 지금만 보아서는 네, 큰 의미는 없다 어, 라는 생각이 들고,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하나로 이어놓을 것 같았으면은 여기도 터치가 먹게 해줘야지. 적어도 여기까지는, 적어도 여기까지는 터치가 먹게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이 클러스터 오른쪽에 들어가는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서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끌어다가 갖다 놓으면은 쏙 들어간다거나, 뭐 이 정도 유아이 유엑스 정도는 만들어 놓고 나서 이거를 한 줄로 통합시켰다 그러면은 난 이해를 하겠는데, 여기는 여전히 멍텅구리야. 여기는 여긴 터치가 안 먹어. 여긴 안 먹는 상태에서 여기는 그냥 이렇게 비워놓고 그냥 일자로 이어놓기만 한 게 이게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저는 특히나 이런 디스플레이의 디자인 같은 경우는 분명히 그 어떤 기능을 위한 거구나 라고 딱 이제 유추되는 게 따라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게 그냥 전혀 없는, 우리 이렇게 좌우로 긴 디스플레이 썼어요. 그러니까 가격 올릴게요. 괜찮죠? 네, 이거 하려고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지울 수 없는. 아니면 여기 지금 뭐 구동 배분 나와 있잖아요. 구동 배분을 따닥 누르면은 이쪽에 차량 구동 배분에 대한 뭐 상세 디스플레이가 쫙 뜬다든가 뭐 그 정도의 기능이 들어가 있지 않고는 저는 무슨 의미가 있나. 아니면 하다못해 뭐 뒤에 여기 배경에 여기 저기 가족 사진이라도 넣을 수 있게 해놓든가. 어? 그러면 운전하면서는 안 보여도 뭐 옆에 타 있는 사람이라도 이렇게 봤을 때 뭔가 좀 보이는 거라도 있게 뭐 만들어 줬으면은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아니 그리고 이 전자식 룸미러도 만들어 놓은 거 좋아. 근데 이거를 만들어 가면서까지 뒤쪽 시야를 확보를 해놨으면 더더욱이나 뒤에 엉덩이가 조금 더 hip up이 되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디자인이 이상해 보이는 게 엉덩이가 너무 처졌기 때문인지 애초에 A-pillar roofline이 눕지 않아서 너무 높은 데서부터 뚝 떨어지다 보니까 이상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자 여기는 요즘에 어, 그 승차감 테스트하는 곳. 어우. 자, 지브이팔십 쿠페, 어찌 보면 현대가 처음 시도한 그런 세그먼트죠. 그렇기 때문에 뭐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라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지만서도 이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지브이팔십과 비교했을 때 승차감의 개선이, 스포츠성은 둘째 치고 어, 승차감의 개선이 사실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또 스포츠형 쿠페라고 하는 이 디자인도 사실 너무 어설프게 구현을 한 그런 느낌이 강해서 네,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그럼에도 어, 현대가 이런 또 새로운 세그먼트에 대한 시도를 했다라는 거에 굉장히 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지, 진짜로 정말로 지, 진심으로. 만약에 지브이팔십 구매를 고려 중이시다라고 하면은 어, 저는 어, 그나마 그냥 노멀 버전의 지브이팔십, 저는 특히나 노멀 지브이팔십의 실버 컬러가 너무너무너무 예쁘거든요. 네. 그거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큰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전자제어 서스펜션도 필요 없고 이 점 오 터보에 후륜에 주행보조장치도 그냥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 쓸만해요. 더 이상 돈 들이지 마요. 그래서 한 칠천 중반에 딱 끊어가지고 휠하고 서스펜션 튜닝해가지고 타면은 저는 네, 그래도 대형 에스유브이의 공간감과 승차감은 좀 버릴지언정 어, 굉장히 이쁜 외관과 네, 이런 것들 바라보고 또 뭐 탈 수 있는 차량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만약에 정말 고급 에스유브이를 생각하면서 이런 어, 고급진 승차감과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가 있다라고 하면은 네, 어, 그런 기대는 좀 접어두셔야 된다라는 말씀 정도는 이 영상에서 확실히 좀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네, 자, 새해 첫 영상인데 어, 좀 이렇게 너무 후드려 패면서 시작을 해가지고 조금 그렇긴 하지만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여러분들께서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다면 모두 다 이루시길 네, 기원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